야, 트럭 미치었어, 미친. 자, 여러분들 웨크 반갑습니다. 산타입니다. 오늘의 컨텐츠 온라인 숨바꼭질. 이제 뭐 카트에 뭐 어몽어스에 뭐 숨꼭을 다양하게 했는데요. 제가 이제는 그냥 어, 숨바꼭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실제 온라인이고요. 어, 사람이랑 하는 거고, 제가 물건으로 어, 변해가지고 어, 숨는 거예요. 음, 한번 해볼게요. 어, 스타트 했습니다. 자, 삼, 이, 일, 땡. 나 술래인가? 아니, 오, 상, 금속 상자가 나왔네요. 술래들을 피하는 음, 그런 거고요. 어디로 갈까? 아, 이거 어디 숨어야 되지? 어, 삼을 바꿔봐. 오, 야, 이거다! 야, 이거는 씨. 야, 이거 절대 절대 못 찾아, 이거. 정말 십칠 초 남았어. 어디 숨어야 되지? 아, 여기로 안 가져요. 여 뒤에는 안 가지고 여기야. 어, 여기다. 오케이! 완벽해! 야, 이거 이거 절대 못 찾아, 이거. 어, 끝났어, 이거는. 어, 이제, 이제 숨바꼭질 시작했습니다. 어, 경찰들 막 나오고 있고요. 산타 머리 염색했다, 뭐야. 아, 뭐야, 저격로 있어. 야, 너, 너, 나, 나 죽이지 마라. 산타 머리 염색했다는. 어, 뭐야. 뭐야, 벌써 들켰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판. 어, 의자고요. 어, 의자 괜찮은데, 이거? 산타, 일단 산타 모찌가 저예요. 애들 여기 다 몰려있어, 무슨. 어, 어디로 가야 돼? 어, 여기가, 여기가 대박인 것 같은데? 이거네. 어, <laughs> 여기 내 거다. 어, 이제, 아, 말찬옥차 좀 비켜봐. 야, 말찬옥차, 너 비켜. 아니, 진짜. 아, 양아치네. 삼을 바꿔. 아니, <laughs> 잠시만. 아니, <laughs> 아니, 잠시만. <laughs> 아, 진짜. 야, 이걸. 오, 나 뭐, 아직 못 찾았어, 애들. 어. 아, 씨. 아, 말찬 옥차 때문에, 씨. 자, 이제 세 번째 판. 이번에도 제가 숨는 거네요. 오, 이거 좀 괜찮은데, 근데? 이게 뭐지, 근데? 이거, 아, 확성기야. 아, 별로야. 바꿔. 아, <laughs> 잠시만. 이건 더 별론데? 아니, 잠시만. 표적판 이거. 숨어, 숨어, 숨어. <laughs> 이거다. 어, 구석에 숨기. 어, <laughs> 이거는 어쩔 수가 없다. 야, 너, 야, 너도 술래였냐? 야, 쟤 움직인다, 저 통도. <laughs> 야, 통도 그거네. <laughs> 어, 통도 그, 그 숨는 애였네. 자, 오케이. 이제 경찰들 이제 찾고, 찾고 있겠죠? 오, 움직인다, 애들. 어, 경찰들, 어, 이제 보이고요. 자, 다른 애들 어디 숨었나 볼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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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보기 전에 죽을 것 같아 이러면. 오, 어, 괜찮아. 어, 다른 애들 한번 볼게. 오, 이거 진짜 잘 숨었고. 오, 괜찮게 잘 숨었는데? 어. <laughs> 오, 왔다, 왔다, 왔다. 어, 왔다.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오! 오, 지나쳤어. 맞지? 지나친 거 맞지? 오케이, 나이스. 야, 이거 괜찮은데? 오케이. <laughs> 야, 이거, 이거 절대 못 찾아, 내가 볼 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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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아, <laughs> 씨. 안 돼. 자, 자, 시작했습니다. 오, 초록 약통. 자, 이번 판은 어, 절대로 안 죽는다. 이거, 아, 이 밖, 오, 밖으로 나가네? <laughs> 야, 이거, 야, 이거 찾을 수 있냐? 원래 세트로 돼 있는 듯이. 그냥 이대로 있어. 아, 그냥 이대로 있어. 어. 다른 애들 숨은 거 볼게요. 와, 이 처, 야, 위에 뭐야, 이거 위에. 야, 대박이네. 이거, 야, 이거 대박이다. 발바닥. 오, 얘도, 오, 얘도 조금 자연스러워. 어, 좀 자연스러워. 아닌가? 어, 아니야. 부자연스럽다. 음. 야, 이건 뭐야? 홍삼. 야, 이거는 잘 숨었고. <laughs> 얜 경, 어, 얘는 그냥 대놓고 있는데? 얘 죽겠죠? 이걸 못 찾아? 이걸 못 찾는다고? <laughs> 자, 일단은 어, 저는 아직 그 발견을 못했어요, 경찰이. 어? 어? 아니, 진짜 말하자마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뭐야, 나 트랙 트럭이야? 아, 뭐야, 이번 판 트럭이야. <laughs> 씨, 미친. 아니, 이, 아, 이거 그냥, 어, 주차해. 어, 주차해. <laughs> 어, 밭, 아, 이걸 어떻게, 어떻게 숨으라고, 이거. <laughs> 씨, 개, 어, 빠꾸. 어, 빠꾸. 어, 여기야. 어, 여기. 이게 모서리에 주차해 놓자, 그냥. 오케이. 아, 이거 수상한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뭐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어, 경찰이 지금 왔어요. 어, 경찰 왔고. 아, 얘, 나 걸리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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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야, 야, 떼찌! 오! 오! 나 못 찾았어. 어, 잠시만. 한 명 더 왔어. 어몽어스 위에. 아씨! 이번에는 레전드다. 어, 이거를 살짝 각도를. 아, 이거 불안한데, 이것도. 아, <laughs> 일단 숨어. 오케이. 나 뽀야님 믿는다. 어, 오케이.
뽀야님이 나 대신 죽을 거야.
자, 시작했습니다. 자, 일단 어, 경찰들 왔고요.
어, 현재 안 걸렸어요. 어, 현재까지는 일단 안 걸렸어. 어, 다른 애들 거 한번 볼까요? 오, <laughs> 이거, 오, 오, 잘했다, 이거. 야, 이거 뭐야? 와, 트럭이네? 아닌가? 와, 야, 트럭 미치었어, 미친. 야, 이거 어떻게 찾아? 일단 우리도 안 걸릴 것 같아. 어, 내가 볼 때 이거 뽀야님이 막 관종짓 하지 않는 이상 이거 아, 이거 안 걸려 절대로. 뽀야님 죽자마자 튈까? 그냥? 오, 제발. 오, 넘어갔어. 오, 제발, 제발. 오, 여기 안 걸려. 어, 어, 엉뚱한 때 지금 보고 있죠, 얘, 얘네. 어, 개이득이고. 얘도 고인물 같은데? 근데 고인물이면 여기 발견 보통 하지 않나? 왜냐면 어, 위, 물건 위치가 원래 어딘지 아니까. 근데 이거 모르네. 오! 죽였어. 아, 나도 죽었어, 씨. 자, 어, 숨바, 숨바꼭질 시작. 어, 이번엔 경찰이라 바로 찾아볼게요. 어? 너, 너, 너. 오케이, 잡았다. 오케이, 갈색 울타리 컷. 오케이. 얘도 좀 부자연스럽죠? 어, 아니네. 어, 방금 뭐 있었는데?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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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니네? 오, 얘다, 얘다, 얘다. 오, 오, 야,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오케이! 어, 컷! 어, 벽 컷! 오, 나 잘하고 있어. 어, 뭐야, 얘? 얘 뭐야? 어, 뭐야, 이거 원래 있었던 거라고? 미쳤네? 아, 이게 원래 있었던 거야, 무슨. 어, 잠시만. 아, 소 중에 한 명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음. 아, 아니네. 어, 얘인가? 이 나무도 좀 수상해. 아, 이, 이거 의자. 아, 위치 좀 이상한데? 아니고. 일단 한 번만 더 클릭하면 저는 죽어요. 그래서 신중히 선택해야 됩니다. 아, 일단 여긴 아닌 것 같고. 간이 화장실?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단 이 분 남았고요. 아, 이 분 지나면은, 아, 일 분 지나면 이제 버닝 타임이라고 그냥 막 클릭해도 하트가 안 주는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막 클릭을 할 수 있어. 오오오오, 얘다, 얘다. 컷! 오케이! 어, 갈색 울타리 한 명 더 컷. 오케이, 좋아. 아, 얘 개수상한데? 아니네. 어, 여기 있다. 어, 하트, 오, 하트 먹었어. 어, 하나 더 있죠?
어, 여기에 뭔가 한, 한 명 있을 것 같거든? 여기, 요런데. 어, 돼지 컷. 어, 아니고. 아니고. 아, 지금 버, 버닝 타임이라 막 눌러도 돼요. 지금은 하트 안 줄어요 어차피. 아씨, 방, 나갈래. 이런 거, 이런, 어, 이런 거. 아, 빡센데? 와, 진짜 없어. 와. 오, 허수아비 좀 수-, 오, 이거, 이거, 이거. 아니야.
형 혼자 술래임.
혼자, 나, 나밖에 없네, 술래가 지금. 야, 이거 졌다. 오, 한 명 죽였어. 벼 죽였어. 아니, 나 혼자밖에 안 살아있으면은 이건 당연히 지지, 숨는팀한테. 씨. 진짜 찐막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 꽃이네요. 오, 꽃 괜찮지? 오, 오, 제발, 제발. 오, 오, 안 들켰어, 안 들켰어. 안 들켰어. 안 들켰어. 오, 오, 제발, 진짜. 야, 이거는 진짜 이기자, 이건. 어. 어. 오, 진짜 개 무서워, 진짜. 오, 일단은 다른 이 계산기를 툭 치고 갔어요. 꽃은 자연스러웠다는 거죠. 어. 아, 이거 레전드입니다. 다른 사람 숨은 거 <laughs> 들켰다. <laughs> 아, 개웃기네. 어. 와, 의자 얘도 있-, 야, 얘 관객 얘 뭐야? 미쳤네, 얘. 얘 미쳤고. 야, 불타는 마법사도 있어. 의자가 열 개나, <laughs> 야, 의자가 열 개나 돼, 무슨. 아, 아홉 개나 돼. 어, 이것도 좀 잘 숨었고, 주전자. 어, 자연스럽네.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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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안녕하세요.
와, <laughs> 주전자. 어, 주전자 도망갔죠? 뭐야, 뭐야, 못 봤어? 바보야? 아니, 주전자 쫓아가야지. 왜 여기 있는 거야? 아, 제발. 아, 제발, 진짜. 어, 어, 제발. 오, 나이스. 어, 지나갔죠? 제네시스. 어, 지나갔어. 아, 여기가 무적이야. 여기 세 명이나 있어. 이게 뭐야? 와, 얘, 얘, 얘 뭐야? <laughs> 아, 이런 애들. 아, 걸렸다, 걸렸다. 아, 걸렸다. 아, 근데 못 찾아. 어. 어, 얘네, 제네시스 개 못해. 어, <laughs> 그냥 앞에 대놓고 있는데도, 어, 못 찾고 있어, 심지어. 나도 나대 볼까, 그냥? 어, 나도 나대, 그냥. <laughs> 어. 야, 여기 있다. 제네시스. Hi. 어, <laughs> 어, 제네시스. 어, 일, come, come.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Come, come. Come, come. Come on. 어, come. 어. <laughs> 아, 술래 얘밖에 없네, 심지어. 어, 죽었어. <laughs> 아, 하트 다, 다 빼가지고 죽었네요. 어. <laughs> 아, 눈물 나네 진짜. 어, <laughs> 나이스. 어, 자, 이렇게 숨바꼭질 해봤는데요. 어, 정말 재밌었고요. 숨바꼭질 온라인 여기서 끝.